가지로 얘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뭐냐면 호흡법입니다. 슈로스가 가지고 있는 자체적인 Ausable breathing이라고 얘기하는 호흡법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그 다음 슈로스라는 것은 자체적인 분류법이 있습니다. 측만에게 동일하게 접근하지 않는다는 거죠. 측만인 사람에게 운동을 접근할 때 그 각각의 분류법을 정해놓고 거기에 맞는 어느 정도 가이드가 있는 거예요. 그거에 맞게끔 적용한다는 거. 그리고 세 번째, 이건 3대 슈로스가 가장 많이 한 거예요. 사실은 이게 보면 1대, 2대, 3대예요. 1대가 이걸 통해서 슈로스 처음 만든 거거든요. Ausable breathing이라는 것을. 그리고 1대 때에는 분류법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분류법은 1979년도에 만들어져요. 그걸 만든 사람이 2대예요. 2대 슈로스가 이 분류법 3C와 4C라는 걸 만들었고요. 2대 슈로스는 이런 교육 활동을 진짜 많이 하셔서 책도 내시고, 근데 논문 활동은 생각보다 많이 안 하셨어요. 근데 3대 슈로스는 이 모든 걸 자기 할머니가 어머니 만든 이 모든 내용을 논문 활동을 해요. 그래서 이분이 가지고 있는 논문이 지금은 490편입니다. 지구상의 한 간의 주제를 가지고 400편 이상의 논문을 가지고 진짜 어려운 일이거든요. 이게 슈로스의 가장 큰 핵심이고 강점이고 거짓말할 수 없는 진실 팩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내용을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가